에이치투오 품앗이 운동본부 이사장이시자 전 사선 국회의원이신 이경재 이사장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예, 오늘 박종국 아, 세종대왕 기념사업회 회장님, 그리고 국가브랜드위원회 이배용 위원장님, 아, 서울특별시의 정무부시장이신 김영주 전 의원님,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에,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 모든 문자, 문자 중에서 꿈의 문자다, 그리고 그런 표현을 한 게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영국의 문화학자 존 머니 그런 표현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펄벅 여사는 자음 모음 스물여덟 개만 가지고 세계 모든 음을 다 표현할 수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아, 그만큼 과학적이라는 얘기죠. 아, 세계 각국의 한글을 어, 확대하기 위해서는 아, 우선 교민들이 있는 그 한글 학교 같은데 우리가 많은 지원을 하고 책도 보내주고 뭐 여러 가지 그 교육도 어, 확산시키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아, 그런 면에서 책 보내기 운동이나 아, 또는 아, 도서관 세우는 거라든가 이런 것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추진해 나가야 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기 오신 여러분들, 우리는 그저 행사에 그치고 마는 게 아니고 이제는 실질적으로 세계화하는데 에, 구체적으로 앞장서는 그런 모임이 오늘을 기회로 해서 확장되기를 바라면서 축하에 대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